안녕하세요. 저는 제십일 회 한세실업배 릴레이 대학 동문전이 열리고 있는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충북대학교 대 방송통신대학교, 방송통신대학교 대 충북대학교 이십사 강 경기가 열리고 있는 현장의 검토실인데요. 벌써부터 긴장감이 아주 팽팽합니다. 이곳의 응원 열기 안 들어볼 수 없겠죠? 먼저 충북대학교부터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응원 준비되셨나요? 네. 자, 그럼 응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여주시죠. 충북대! 충북대! 화이팅! 네, 오늘 좋은 성적 기대하겠습니다. 네. 이상 충북대학교였습니다.
지성과 화합의 수담 릴레이, 한세실업배 릴레이 대학동문전, 네, 방송통신대와 충북대 이십사 강전 두 번째 경기 제일 국 중반전을 감상하시겠습니다. 방송대 전상, 전상윤 선수고요. 교육학과 공구학번입니다.
네, 전상윤 선수는 이제 어, 방송대학교에서는 좀 젊은 선수인데요.
아, 네네.
굉장히 기대가 크다 그럽니다. 네, 그래서 중반전을 맡겼는데 굉장히 아마 좋은 모습을 보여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어, 네네. 음. 네, 이에 맞서는 충북대, 네, 박희종 선수네요.
예, 충북, 예, 충북대학교에서는 또 박희종 선수가 또 젊은 피인데요.
경영학과 공일학번입니다. 아, 네.
어, 지난해 처음 출전을 했었어요.
네.
처음 출전했었는데 지난해는 조금 좀 경험 미숙이 있었는데요.
아,
아마 일 년 사이에 많이 좋았, 좋아졌을 걸로 어, 보입니다.
네, 네. 뭐 경험이 없, 경험이 없으면 좀 당황할 수 있죠.
아, 그럼요.
네.
예, 처음에는 어, 이 릴레이 대학 동문전에서 좋은 모습을 보였던 선수가 이렇게 많지 않아요.
아, 그렇습니다.
사실. 예.
네.
해가 거듭하면서 어, 선수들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자, 흑이 어디 둘까요, 과연? 아, 이거 뭐 무난하게 두는데.
아, 네.
예, 이렇게 하면은 완전히 그 지금 박희종 선수와 동대환 선수의 그, 어, 릴레이는 잘 안 맞았다. <laughs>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어, 이렇게 만약 뒀다는 것은 잡으러 가겠다는 의미가 강합니다.
그렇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흑은 네, 또 아니죠.
예, 뭐
네, 살려주겠다는 뜻이고요.
그렇습니다. 자, 잡으러 간다면은 좀 한 발 더 가야 되는데 역시 이제 밭전자에 대한 부담이 있다는 거죠.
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무난하게 뒀는데요. 아마 전상현 선수가 이렇게 지킨다든지 이렇게 붙여서 둔다든지 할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이제 이쪽을 빨리 가고 싶은 것 같아요. 저, 그 조일, 박희종 선수는.
음, 좀 압박을 가하고 상변 쪽으로 침투하겠다. 뭐 그런 게 이제 개-, 작전이겠네요.
그렇습니다. 이쪽에 이제 모양이 나쁘지 않고요. 집 모양이 좀 있고, 예, 그냥 무난하게 뒀죠, 서로.
네.
자, 그러면 박희종 선수는 무조건 이쪽 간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문제는 여기냐, 여기냐가 또 중요합니다.
네.
왜냐면 이렇게 두면은 버릴 수가 있어요.
아, 네. 아, 네. 좁게 잡겠다는 뜻이고 역시 또 네.
예. 왜냐면 이 간격도 좋으니까요. 그런데 이제 넓혀서 두면은 이건 버리기가 좀 그렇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하면은
어, 네. 한 칸 차가 또 엄청나게 크죠.
이거 너무 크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네.
조금 더 욕심을 부렸어요. 그렇다면 전상현 선수는 움직여야 될 것 같습니다.
역시 흑이 크게 잡겠다면은 다가서는 거가 흑에 예, 뭔가 기분을 맞춰주는 그런 모양이죠.
그렇습니다.
네.
예, 아무래도 이제 그 이제 넓게 가기 때문에 이제 나가는 걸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그렇다면 이제 그 박희종 선수는 요돌도 공격하면서 요돌도 약간 아직 못 살아 있잖아요.
네. 아, 네, 그렇습니다.
예, 양쪽을 전부 다 공격할 수 있는 그런 게 있고요.
네.
좀 급해지죠, 방송통신대 입장에서는.
네, 네.
아마 전상현 선수 여기서 고민 많이 될 것 같은데요.
말씀하신 이쪽도 약간 노리면서 저쪽을 공격한다는 게 말은 쉬운데 <laughs> 저희 아마추어들이 두기에는 참 어렵거든요.
그럼요.
네.
그리고 전상현 선수 입장에서는 아, 나 이렇게 쫓기는 바둑 두고 싶지 않았는데 이렇게 생각하고 나왔을 수도 있는 거고요.
그렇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릴레이 대학 동문전의 이 특징 중에 하나는 자기 바둑을 다 둘 수가 없다.
네.
하지만 아, 우리 팀 선수들을 믿고 호흡을 맞춰야 된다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습니다.
일단 모양은 나가는 모양이 에, 그 수가 이제 정수인데요.
네.
흑이 고민이 여기서 됩니다.
흑이 밀었을 때가 궁금하네요.
뭐냐면
어떻게 둘라고 하는 건지.
이쪽을 밀는 걸 일단 예상해야 되겠죠?
네, 늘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예, 이렇게 늘면은 이제 꼬부렸을 때 너무 아프죠.
네. 네, 너무 아프죠.
예, 이건 견딜 수가 없고요. 아, 이제 밀었는데요.
네.
전상현 선수가 밑으로 둬야 되겠습니다.
아, 두 점머리 두들기면 이 단 젖혀갑니까?
위, 예, 이렇게 두고 이제 이 단 젖히면 역시 이제 구멍이 나오죠.
네. 아, 네.
예, 그래서 아, 이게 무난한데
네, 네. 아, 저거는 껴붙였을 때 싸울 수 있다는 뜻인가요?
이렇게 두면은 요건 이제 나와서요.
네. 아.
이건 좀 흑도 부담이 좀 있습니다. 이어야 되는데 이 젖히면 이제 요쪽에 약점이 있잖아요.
아, 네. 네.
그러니까 이거는 흑도 좀 부담되고요.
음.
어, 제가 볼 때는 여기서 요걸 밀고요.
네.
이걸 둘 때 이렇게 뛰어서 가는 게 좀 더 좋습니다.
아, 뛰어서 갑니까? 네.
그럼 여기가 한 방에 연결되면은 이제 별건 없는데 한 방에 연결 잘 안 될 것 같은데요.
아, 네.
제가 볼 때. 아, 오히려
아, 저수는 우변을 안 받으면 온전치 못하다 하는 지금 그런 얘기 같은데요.
여기 잡으러 가겠다는 얘기죠. 예, 예, 이건 상당한 압박감을 주는 뭐 여차하면 뭐 이런 겁니다.
네, 네. 아, 겁납니다, 사실.
예, 이제 속된 말로 까불지 마 <laughs> 이런 건데요.
<laughs> 잡으러 가겠다는, 예.
예, 예, 나 잡으러 갈 거야 뭐 이런 건데요. 약간 협박성의 한수인데. 어...
그래서 이제 백이 받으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화점으로 밀고 한 칸 뛰어서 공격 가겠다는 뜻이네요.
아, 그럼요. 뭐 가령 전상현 선수가 여기서 움츠려들어서 이렇게 뒀다.
네. 네.
그러면 이제 이거 두고,
아, 이렇게 되면 어, 이건 너무 좋습니다.
아, 이건 위험하지 않을까요? 예, 이건 뭐 가다 보면은 거의 걸릴 것 같은데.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이제 이런 걸 그 존에 걸렸다 그러는데 어떤 존에 걸렸다 그러잖아요.
아, 네.
딱 그런 느낌의 형태가 되니까요.
음. 그렇죠.
위험합니다, 이거. 그렇죠, 그렇죠. 예, 일단은 승부로 가야 돼요. 예.
아, 역시
예.
젊은 선수들이 역시 바둑도 세고 또 보는 것도 날카롭네요.
<laughs> 아니, 이거 다 죽는 한이 있더라도 여기는 둬야 돼요.
<laughs> 그렇죠. 거기 뭐 너, 너무 저 살기 어려울 것 같이 보이죠.
예.
아까처럼 되면.
그렇습니다. 예. 박희종 선수도 당장에 두는 것보다는 일단 한 번쯤은 참아야 됩니다. 한 번쯤은 참고 오더라도 예, 이렇게 뛰어서.
음.
물론 아까보다는 좀 백의 압박이 좀 덜하지만 예, 그래도 이것도 압박이 있습니다.
네네. 그래도 위험하죠.
예.
네.
바둑을 좀 이렇게 흐름을 잘 이렇게 읽고 예, 무난하게 가는 게 좋습니다.
네.
지금은 여기 뭐 입구자 정도까지는 모르겠어요.
네.
이거 예, 받을 테니까요.
입구자.
여기까지는. 예, 여기까지는 모르는데 더 심하게 가는 거는 이제 잘못하면은 오히려 후수 잡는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어, 정말 어려운 장면입니다, 지금. 네.
어, 초반부터 어, 흑은 두텁게 뒀고요. 백은 실리로 뒀는데 어? 지금 중앙 쪽 날, 아, 위로. 음,
아, 한 칸 뛴 게 아니고 가만히 늘었네요.
예, 일단 한 칸 뛰는 것은 여기서는 좀 어렵죠.
네.
밑에가 없는 상황에선.
네.
그런데 이제 위로 늘면 이것도 장점은 있어요. 이제 여차하면 끊겠다는 얘기인데 문제는 전상윤 선수가 이렇게 그냥 알토란 같이
네. 쉽게 그냥 살아버리나요?
이렇게 살아버릴 수가 있어요.
네.
그럼 여기 집이 짭짤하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느는 게 좀 더 좋습니다.
음. 밑으로 누는 게 보통이었는데, 네.
네, 이제 위로 는 거는 좀 아직도 바둑이 좋다. 좀 우세를 의식한 수인데요.
아.
우세하다고 생각하면 사실 저렇게 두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두터운 의미가 있습니다.
네. 뭔가 흑이 상변이나 우변 쪽에 소득이 있어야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들거든요.
음, 근데 전반적으로 지금 그 충북대학교 선수들의 특징이 좀 낙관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예, 유리하다고 보는 거예요.
아, 아, 그렇습니까?
지금 바둑의 흐름을.
네.
아, 근데 지금 사실 백이 어, 곳곳에 집이 많거든요.
네. 아, 네네.
예, 뭐 근데 두터움이라는 게 마, 결국 말을 해주지만 나중에 집으로 연결이 안 되면 이제 집 부족에 걸릴 수 있습니다.
음. 아, 그럴 수 있죠.
네. 음. 야, 요거 지금
역시 지금 상변과 우변 중에서는 상변이 더 급하겠죠.
그럼요.
네.
상, 전상현 선수가 아마 제 생각에 이것만 해내면 일단 바둑이 좀 백이 편해 보입니다. 예, 오히려 저는.
음, 일단 상변은 확실하게 되네요.
예. 왜냐면 여기 두텁게 둔다고 해서 이쪽에 이렇게 큰 영향을 미치는 건 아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뭐 이렇게 뛰어들어서 이제 타개를 하겠습니다만 그렇다고 위험한 돌들이 아닙니다.
네.
전혀. 그냥 늘었어요. 좀 더 안전하게 뒀는데 오히려 서로 지금 낙관하고 있네요.
<laughs> 네. 이거는 뭐 흑이 막으면 역시 똑같이 날일자로 가겠다는 뜻입니까?
아, 그럼요. 예, 이거 두면 뭐 이거 두겠다.
네.
하지만 여기 하나 돌이 없는 것 때문에 이건 나중에 사활이 신경 쓰입니다.
아, 좀, 아, 뭐 치종수 같은 거 뭐 이런 것도 좀 신경 써야 되겠죠?
어, 그럼요. 뭐 이런 수도 나올 수도 있을 거고요.
네.
그냥 이렇게만 두고 그냥 간단하게 압박을 하더라도 조금 예, 신경 쓰이는 장면입니다.
네네. 음, 음.
네, 흑백 간에 서로 뭔가 좀 무리하지는 않겠다. 지금 그런, 네, 방-, 생각인 것 같이 보이는데요.
시간이 이제 그 각 팀당 오 분씩 늘어나다 보니까 선수들이 여유가 좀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예, 그 시간에 대한 압박감은 좀 많이 없어진 느낌이고요. 어, 그래서 그런지 선수들이 좀 편안해 보입니다.
네. 방송대는 지금 저 이 대학 동문전의 세 번째 출전인데요. 어, 재작년에 서울대를 이기고, 예, 십육 강에 올라왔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네, 근데 연세대한테 져서, 네, 팔 강 진출에는 실패를 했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어, 거기를 끊네요.
어,
음, 이건, 어, 이거는 이제 여기를 늘면은 그때 막아서, 예, 여기를 두 개 하고 따로따로 이제 하겠다는 얘기거든요.
맞겠다는 뜻이겠네요. 네.
이런 식으로.
음.
그러니까 여기를 끊어놔야 이쪽에 집이 된다는 뜻인데요.
네.
또 하나는 이제 이 잡으러 갈 여지를 좀 더 강하게 만드는 건데, 근데 반대로 지금 이쪽에서 오히려 흑이 좀 압박감을 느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아. 네.
공수가 전환, 바뀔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어, 이건 자신감이 있네요. 일단. 지금은 전상현 선수가 오히려 잡으러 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아, 네.
좀 바둑이 나쁘다고 보면요.
음. 아, 이거는 잡으러 가는 모양새는 아니죠?
음, 전혀 아니죠.
<laughs> 예.
<laughs> 그러니까 지금 두 선수가요. 재밌는 것이 뭐냐면 두 선수 모두 바둑이 좋다고 보고 있네요.
네. 음.
예, 이런 경우도 참 드문 경우인데요.
아, 네.
예, 두 선수 모두 낙관하고 있습니다.
낙관하고 있죠.
예, 내가 좋다.
네.
그러니까 백은 안전하게 두는 거고 흑은 아, 난 중앙만 지키면 된다.
네.
<laughs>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laughs> 어느 쪽이 판단이 맞을지.
예, 아주 보기 드문 경우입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네, 흑은 뭐 호구 치는 정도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자, 예, 뭐 가장 무난한 수죠.
그러면 백은 날일자로 벌리나요?
여기 가야죠. 어, 여기 뭐 둬봐야 득이 없을 것 같은데 그것이 있고요.
예. 음.
아니면 박희종 선수가 이렇게 위로 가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아.
지금은 제 생각에 위로 가는 게 좀 좋을 것 같은데요.
아, 그쪽이 가벼, 가벼우네요.
예. 예.
네. 아, 호구를 칩니다.
좀 유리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바둑을. 두 선수가 끝까지 두면 아주 재밌을 것 같아요.
아, 그러네요.
서로 낙관하면서 끝까지 가면 어떻게 될까?
네.
뭐 이런 느낌입니다. 실제로 바둑도 지금 재밌습니다. 예, 어느 쪽이 지금 유리하다 볼 수 없는 그런 장면이고요.
네, 그러네요. 네, 지금 상병, 네. 네, 지금 아주 뭐 치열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예.
제, 지금 검토실 광경이 보이죠?
네, 그렇습니다. 예, 지금 바쁠 텐데요.
네.
굉장히. 예, 보는 분들 입장에서는 약간 답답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예.
그렇습니다. 충북대학교, 네, 검토실입니다.
지금 입구자를 뒀는데 일단 그쪽은 이제 나오는 게 싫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지금 둔 자리에 붙여서 받아야 되나요?
네, 지금 여러 가지 다 있는데 이렇게 날일자 가도 될 것 같고, 그렇게 지금 돌이 지금 위험한 돌은 아니고요.
네. 날일자로 가야 되나요? 네. 네.
음, 지금 말씀하신 대로 붙이는 것도 일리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면 뭐 사는 거는 뭐 전혀 걱정할 문제가 아닙니다.
아, 예, 네, 네.
지금 그게 아니고 어떻게 산 다음에 이걸 받고 그 다음에 이제 흑이 그 다음 수를 지금 고민해야 되는데, 백이 여기 둔 건 여기 들어오는 걸 좀 방비하는 의미가 있는 거죠. 미리.
어.
만약 이걸 그냥 뒀다고 하면은 흑이 이제 이런 식으로 와서 요 두 점을 버리긴 좀 아깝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이제 여기는 하나 선수하는 의미가 있고요.
아.
그리고 이제 이렇게는 지금 못 둘 것이다라는 그런 게 있는 거죠.
네. 뭐 그건 수, 수싸움을 해도 자신 있다.
이렇게까지는 못 오지 않느냐.
뭐 그런, 그런 뜻이겠네요.
그렇죠. 이렇게 붙여서 둔다든지 해서.
네.
사실 떨리긴 한데 일단 느낌으로 그냥 아예 설마 이거는 내가 유리하겠지 뭐 이런 겁니다.
아, 그러네요. 네. 음.
자, 박희종 선수 다음 수. 야, 여기 다음 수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지금 붙이면 아마 백이 계속 둔단 말이죠. 그 다음에 이걸 두면은 이제 이, 이제는 요거 하나만 교환해 두고요. 그리고 이렇게 만약 살아버리면 여기는 이제 들어오기 좀 어렵습니다.
네. 아, 이게 좌변은 상당히 좋아지네요.
예, 뭐 도봐야 이런 정도 되고
근데 그 이 정도 가지고 흑이 우변을 잡으러 가기는 어떻습니까?
여기요.
네.
사실 제가 제일 궁금한 게 지금 흑은 이제 한 가지 불리하다고 생각하면 이걸 지금 담, 예, 잡으러 가는 게 있어요, 사실.
<laughs> 그렇네. 그쪽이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예, 궁금하죠.
<laughs>
왜냐면 여기 이제 막 악수고 뭐고 없어요. 이제 막 이런 거 다 하고 둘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지금 전상윤 선수도 설마 아니겠지, 아니겠지 하다가 이제 걸리는 수가 있습니다.
음, 아직은, 네. 네, 뭐 치열한 접전입니다. 네, 방송대 검토실도 한번 네, 가보겠습니다. 아, 약간 조촐한 느낌이 드네요.
예, 여긴 좀 편안한데요?
네.
예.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좀 편안해 보이네요. 좀 좋다고 보는 것 같습니다. 예. 뭔가 좀 주도권은 약간 흑에서 백으로 좀 약간 넘어간 느낌은 있죠. 계속 흑이 공격하고 있다가 어, 지금 오히려 수비하는 지금 모습이니까요.
네. 아, 네, 진출하겠다. 뭐 그런 뜻인데요.
예. 그 수도 괜찮아 보이네요. 음,
안에서 저기 갇혀서 살고 싶지는 않다. 그런 의미인가요?
그런 거가 있네요. 왜냐면 어차피 백은 여기 꼭 둬야 되는 부담이 있으니까 잘못하면 이제 여기서 후수 잡을 수는 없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네. 네네.
어, 이거 제가 볼 때 이 수가 좋은 수 같아요. 잘 여길 두면은 이렇게 붙여서 두는 게 일리가 있습니다.
아.
아, 그거 뒀죠. 여기서가 중요한데요.
예, 예.
박희종 선수가 다른 수를 두면은 안 좋습니다. 이걸 붙이는 수가 좋습니다. 여기서.
아.
어, 이거 두면은 지금 전상윤 선수 잘못하면 이거 굉장히 부담되겠는데요?
네, 지금 그 거기 붙이는 의미는 나오겠다는 뜻이죠, 지금.
그렇죠. 예, 이렇게, 뭐 이렇게 두면은 이렇게 둬서 나오겠다는 뜻입니다.
네. 네. 어.
그리고 이게 수가 늘면 이제 잡으러 가거든요, 여기를.
아, 그렇습니다.
예, 괜히 긁어부스럼 만드는 꼴이 되는 지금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백이. 지금 박희종 선수가 여기서 이걸 두면은 이건 사활이 걸려서 안 되고요.
네네.
이건 진짜 잘못하면 죽어요, 이게.
아, 그건 악수죠.
예, 이건 안 되고요.
예, 예.
그거 아니면 이제 생각할 수 있는 수는 이수 아니면은 이수밖에 없습니다.
네.
근데 이걸 두면은 이건 그냥 이렇게만 뛰어도 예, 갇혔어요.
갇히죠, 일단.
이거는 좋은 게 아니에요.
네. 네.
예. 어, 이수를 발견하느냐 예, 못하느냐가 중요하네요.
그렇습니다. 지금 말씀해 주신, 예, 그 갖다 붙이는 수가, 네. 어, 백이 응수하기 어렵겠는데요.
그렇습니다. 이거 두면은 아마 전상현 선수가 지금까지 예, 벌었던 걸 잘못하면 다 잃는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손길은 붙이는 게 아닌데요. 치받는 거예요. 아, 기회를 놓쳤습니다.
아, 네. 이러면은 뭐 백이 가, 어, 가두는 데는 성공을 하, 하겠네요.
이렇게 되면 그냥 편하게 둬도 되죠.
네.
이렇게 두고 그 다음에 이제 박희종 선수가 이때도 붙이는 수가 좋은 것 같은데요.
네.
지금 두는 모습은 그냥 살기만 하겠다는 뜻. 오, 이거는 뭡니까?
어이구. 어, 이거는 뭐 거의 잡으러 가는 <laughs> 예, 모양새인데요.
잡으러 가는 거죠? 야, 그건 좀 과하지 않습니까?
어, 네, 거, 거,
아니, 백이 못 살아있는데요, 이들이. 야, 그냥 승부를 여기서 거네요. 갑자기 바둑이 재밌어지네요.
어, 그렇습니다.
<laughs> 예.
네.
아니, 뭐 사실 뭐, 예, 두고 싶기도 한 수이긴 한데, 완전히 박희종 선수가 지금 이렇게까지 하는 얼굴인데. <laughs> 지금 거의 뭐 최대한 지금 약하게 뒀는데요, 박희종 선수가.
네네. 거기다 대고 그냥 더 네,
예, 더 강하게 두니까 지금 완전히, 야, 이건 멍한 기분이 들 것 같아요.
강력한 수를, 네, 선택했습니다. 그냥 지금 뭐 씌우는 건 불만이다, 그런 지금 생각인 모양이죠.
예, 이렇게 나면 어떻게 하려는 거죠? 그냥 너무 간단한 수인데요? 이게.
네. 밀고 나오고 막았고요.
아니요, 예, 그건 악수인데요?
또 나오는 건 이제는 끊겠죠.
아니, 근데 이건 어, 뭐, 어떤 생각인지 잘 모르겠네. 이걸 두겠다는 건가요? 여기를 하나 해두겠다는 건가요, 지금? 이걸 두면 끊는데요, 이제.
네.
이게 악수를 뒀기 때문에 이제 끊습니다. 그리고 뭐 이렇게 받고 뭐 이걸 잡힐 때 이때 방향 전환을 하겠죠, 이런 식으로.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네. 또 저 치는데 손이 왔다 갔거든요.
아니, 젖히는 거는 끊어서 안 되는데요?
중반 선수 교체 삼 분
네.
이거 끊으면
<laughs>
남았습니다.
어떡합니까?
어? 야, 이건 또 뭐예요, 갑자기? 끊으면 거의 던져야 되는 것 같은데요, 지금?
어, 지금은 어떻습니까? 호구 쳐서
이건 뭐 완전히 흑이 또 갑자기 풀렸네요?
예.
아니, 일단 뭐
네, 어느 저, 그쪽 호구를 치면 네.
이쪽 쳐도 될 것 같고요. 아니, 이거 왜 여길 또 늘까요?
아, 네.
지금은 끊으면 거의 바둑 끝났는데요. 예. 어, 박희종 선수가 거의 말이 안 되는 수를 뒀는데, 예.
그렇습니다. 이해하기가 예, 좀 어렵네요.
이렇게 되면 오히려 또 잘 됐네요, 여기. 호구 쳐야죠.
어렵게 두네요.
야, 그것도 이상한데요.
근데 끊어버리면 지금 어떻게 되는 겁니까?
어, 지금 그러니까 이걸 지금 뭘 간과하고 있냐면 이렇게는 안 둘 것이다 라고
예. 네.
중장 선수 교체
생각하는 거예요.
어, 많이 보태준 거 아닙니까?
이 분 남았습니다.
어이, 뭐, 아니, 보태준 정도가 아니죠.
그게? 예.
예, 이건 근데 이제 다행인 게 그래도 여기를 좀 늦춰줘가지고 지금은 여기는 있네요.
네. 네. 아.
요건 있어서 지금 큰 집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네.
예. 예. 일단 충북대가 위기는 벗어났습니다. 거의 최악의 상황까지 갈 뻔했는데 그 상황은 벗어났습니다. 막상 여기 밭전자가 의외로
네. 어? 지금 다 잡자는 뜻이죠?
<laughs> 참 아니 이거
왠지 지금 백이 다, 다 잡자고 지금 나오고 있는 거 아닙니까?
갑자기 사람이 돌변했어요. 전상윤, 예, 전상윤 선수 갑자기 헐크가 됐습니다.
<laughs>
헐크가. 예. 아니 갑자기 왜 헐크가 됐죠? 그렇게 참 침착하게 두다가 갑자기 아니 잡으러 갈 돌을 잡으러 가야죠. 이거 지금 살아있는 돌을 잡으러 가면
중반 선수 교체 일 분 남았습니다.
이거 뒷감당을 어떻게 하려고 그럽니까? 이거 지금 여기 두면
네, 지금 네, 일 분 후에는 또 <laughs> 삼 장 선수들이 입장을 하는데요.
지금 이거도 잡히게 생겼고 이것도 지금 안 두면 잡히게 생겼고 이거 지금 완전 난리 났습니다 지금. 아니 갑자기 지금 전상윤 선수가 예, 너무 잘 두다가 예, 지금 박희종 선수가 완전 헤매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전상윤 선수가 너무 심하게 뒀어요.
아, 그, 그렇습니다. 네.
중반 선수 교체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니 삼십 초 하면 안 두는 게 좋습니다. 예, 뒷선수한테 맡겨야죠.
사실 몇 수가 지금 천당과 지옥을 <laughs> 예, 오르락 내리락 했거든요.
아, 안 두는데 거기는 끊으면 어떡하려고?
절대 안 끊는데요.
늘어요 또?
<laughs> 와, 정말 이해난인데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아니 끊었으면 지금 대책이 없는데 또 안 끊었어요.
네, 방송통신대, 네, 그리고 충북대 아주 뭐 어려운 저 접전이 중반전에서 벌어졌습니다.
<laughs> 예, 마지막 순간에는 선수들이 서로 판세를 좀 오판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네, 네, 네.
근데 양쪽 모두 오판하다 보니까 바둑은 의외로 또 재밌어졌습니다. <laughs> 예.
그렇습니다. 네.